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입니다. 자, 제가 썸네일을요 이렇게 올려드렸죠. 가짜뉴스 박살내는 네, 어쩌고저쩌고 BTS 지민 정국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최근에 우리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컴백을 앞두고서 네, 온갖 가짜뉴스가 나돌고 있습니다. 바로 다음 달에 우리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월드 투어를 발표하고, 그 다음에 3월 달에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컴백 앨범 발표하고, 그 다음에 4월 달부터 이제 월드 투어에 진입할 예정인데요. 그래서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드디어 이제 한 3, 4년 만에 컴백에 돌입할 예정이기 때문에, 컴백이 코앞에 닥쳤기 때문에 그 안티 세력들이 이 방탄소년단 멤버들을 깎아내리려고 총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최근엔 뭐 정국의 가짜 열애설을 시작하여 뭐 멤버들 한 명씩 다 타겟으로 삼아서 음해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방탄 팬들이 이런 거 휘둘리지 않으시죠? 그래서 우리 방탄 팬들이, 전 세계 팬들이 최근 며칠 전부터 이제 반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더 이상 안티들이 SNS에서 활개치는 것을 두 눈 뜨고 볼 수가 없다, 이렇게 결정을 하셔서 국내 팬들보다도 해외 팬들을 중심으로 SNS 상에서 안티들을 박살내는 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아주 좋은 소식이에요. 더 이상 참지 않겠다. 더 이상 조용한 팬이 되지 않겠다. 왜? 방탄단 멤버들이 컴백이 다가왔기 때문에 이제는 나서야겠다라고 전 세계 팬들이 지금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탄단을 깎아내리거나 음해하거나 비난하는 국내, 해외 말고 국내 안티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신상털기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신상털기, 고소 고발 및 신상털기 및 온갖 수단을 다해서 방탄단 멤버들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안티, 뭐 정치 세력이든 사회 세력이든 어떤 특정 기획사 소속이든 특정 언론사든 중국 관련된 뭐 세력이든 일반 안티들이든 간에 신상털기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조심하세요. 네. 전 세계 아미가 1억 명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전 세계 방탄단 팬들이 방탄소년단 멤버들을 보호하기 위한 적극적인 조치에 나서고 있다라는 것을 일단 말씀드리고요. 그것에 대한 영상을 제가 차후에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조치를 취하고 있는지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안티들 긴장해라 이놈들아. 존댓말 할 필요도 없죠. 안티들 긴장해. 그리고 방탄하고 하이브 깎아내려는 사람들 긴장하세요. 조심하세요. 이제 코앞에 닥쳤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방탄소년단 우리 가짜뉴스를 박살내는 우리 막내라의 3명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원한 소식 들어갑니다. 지민부터 할게요. 자, 지민이가요, 이렇게 했습니다. 네, Jimin's Muse stand as the number one solo album on Billboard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 있죠. 빌보드가 매년 연말에 한 해를 결산하는 연말 차트를 발표합니다. 차트별로 핫100, 빌보드 200, 빌보드 글로벌 뭐 이런 식으로 차트별로 연말 결산 차트를 발표합니다. 자, 오늘 새벽에 발표한 일단 오늘은 월드 앨범 차트, 네, 그렇습니다. 2025 월드 앨범 차트 연말 결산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월드 앨범 차트만 한정해서 우리 지민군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지민의 뮤즈가요, 2025 월드 앨범 연말 차트에서 톱10에 올랐습니다. 포인트는 2024년에 발표된 앨범인데 2025년에 연말 차트 톱10에 올랐다는 거기 때문에 대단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단하죠? 작년에 발표된 앨범인데 올해 연말 차트에 톱10에 올랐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네. 이게 빌보드 공식 발표 자료입니다. 맨 위에 보시면 2025 Year End Chart라고 되어 있죠. Year End Chart가 연말 차트라는 뜻입니다. 밑에 보시면 World Album이라고 되어 있죠. 자, 동그라미 쳐놨습니다. 3등입니다. 뮤즈가 3등 무려. 에게 1등 아니야? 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거 작년에 발표한 앨범이고 여기 나온 다른 앨범들은 다 올해 발표한 앨범들이에요. 작년에 발표한 방탄 지민의 뮤즈가 올해 연말 차트에 3등이라는 거 어마무시한 겁니다. 게다가 플러스 솔로 가수로는 1등입니다. 그룹까지 합쳤을 때 3등이고요. 솔로 가수 자격으로는 전 세계 모든 가수 중에서 빌보드 월드 앨범 연말 차트 1등입니다. 솔로 가수는. 축하합니다. 우리 지민군. 자, 우리 지민이가 안티들 박살내는 우리 기록을 하나 세웠기 때문에 보너스 사진 나오겠습니다. 이거 다 보셨겠지만 이게 맞아 시즌2에 나온 사진들이죠. 확인하겠습니다. 헐, 네, 지민이하고 정국이 나왔네요. 와, 이거 뭐 대학교 새내기인 줄 알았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남자지만 잘생겼고 귀엽습니다. 대학교 새내기야. 20살짜리 같아, 둘 다. 이게 바로 옛날 사진 아닙니다. 최근에 촬영한 이게 맞아에 나온 영상 캡처한 사진 아닙니까? 그죠? 아, 좀 어려 보이네요. 자, 요즘 마음고생이 심한 우리 지민하고 정국입니다. 특히 둘이 마음고생이 심한데요.
예, 둘이 이게 맞아해서 이렇게, 네, 왼쪽이 지민, 오른쪽이 정국이, 네, 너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네, 우리 형제, 영원한 형제. 그렇습니다. 특히, 네, 원래 잘 나가면 시기 질투하는 연놈들이 있습니다. 그 시기 질투하는 연놈들이 가짜 열애설부터 생쇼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전혀 두 분 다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걔들은 방구석에서 정말 자기는 애인도 없고 친구도 없고 돈도 못 벌고 맨날 컵라면만으로 때우고 겜방 갈 돈도 없고 밖에 나가자 찐따 소리 듣고 그러니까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SNS로 욕만 올리고 가짜뉴스 퍼뜨리는 거예요. 정국이가 뭐 열애설이 어쩌고 지민이가 뭐 어쩌고 어쩌고 막. 전혀 신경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쓰레기들의 SNS 글은 그냥 패스하면 됩니다. 제가 더 심한 욕이 나올 수 있으나 지난번에 어떤 분이 댓글로 어린 시청자들도 있는데 너무 심한 말씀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씀 하신 분이 계셔서 제가 그건 동의합니다. 그러나 너무 순한 말로 해서는 저것들이 알아쳐먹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가끔 상설이 나온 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쨌거나, 그리고 사진 더 있죠. 우리 지민이 사진. 네, 이거죠. 아, 지민이가 안경이 잘 어울리네. 제가 쓴 안경하고 똑같네. 제 안경이 저 안경인데? 그렇습니다. 근데 왜 제가 쓰면은 저렇게 어려 보이지가 않을까요? 어쨌거나 우리 지민이 그렇습니다. 우리 글로벌 전 세계 팬들의 막강한 지지를 받고 있는 지민이죠. 네, 여러분 아실려면 모르겠어요. 지민이는요, 미국에서는 압도적 인기입니다. 뭐 방탄단 얘기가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가수 중에서 지민이는 미국에서 압도적 인기예요. 압도적인 인기. 그렇습니다. 자, 물론 정국이도 압도적 인기고 비도 압도적 인기, 다 인기예요. 그러나 지금 지민이 뉴스 소개하는 시간이니까 지민이 띄우는 얘기입니다. 그런 거 또 댓글 태클 다시는 분이 있어. 뭐 김 기자 맨날 누구만 편해. 뭘 편해요. 제가 쟤네들하고 뭐 같이 밥 먹은 적도 없는데 누굴 편애합니까, 제가. 아, 어린애같이 그런 댓글 달지 마세요. 뭘 편애해. 저는 7명 다 사랑합니다. 그 아껴분들 정말 열받네. 자기 좋아하는 가수 나오다가 너무 그러지 마세요. 7명 다 사랑하고 그 중에서 특히 좋아하는 멤버 한 명 더 있는 거 이렇게 하셔야지. 6명은 다 싸그리 날리고 한 명 내가 좋아하는 멤버만, 그거 안 됩니다. 뭐 초딩이야? 그러지 마세요. 방탄다 7이야, 7이야, 7. 아셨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거나 우리 B군 넘어갔습니다. 지민이 끝났습니다. 안티 가짜뉴스 박살내는 우리 방탄단 막내 라인 소식 두 번째 B입니다. B가 생일을 맞아서 해외 아미들이 어마어마한 이벤트를 펼치고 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군대 가기 전에는 우리 방탄 멤버 나이가 어리니까 해외 팬들이, 어린 팬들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남 눈치 안 보고 자기 나라 시내에서 막 이벤트 하고. 근데 이제 우리 방탄 멤버들 군대도 갔다 오고 이제 30줄에 넘어섰는데도 불구하고 해외 팬들이 군대 가기 전이나 똑같아요. 그 열의가. 확인하겠습니다. 아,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네. 인도네시아 팬 베이스입니다. 그죠? BTS V 핫렌즈란 분이 올리셨어요. V 핫트렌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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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렌즈군요. 어쨌거나 인도네시아 김태형 팬덤이 KTH 인도네시아가 2025 태형 생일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Let's Work Together란 이름으로. 그래서 사진 보여드릴게요. 인도네시아 수도 자카르타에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만약 우리나라 서울 시내에서 해외 가수 생일 축하한다고 시내에서 모여 저런 거 해봐. 사람들이 지난부터 뭐라 그러지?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자기 나라 가수도 아닌데. 그렇죠. 우리 방탄소년단 남의 나라 가수잖아요. 자기 나라 가수도 아니고 남의 나라 가수인데 그 사람 생일 축하하러 자기 나라 도시, 수도, 시내 한복판에서 저렇게 이벤트 한다는 건 어마무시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인도네시아 팬분들이 우리 방탄소년단 V의 생일을 축하하는 이벤트를 자카르타 시내에서 개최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팬분들이 인도네시아 수도인 자카르타 시내에 모여서 방탄소년단 V의 생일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사진 보시면요. 네. 아, 이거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셔가지고 우리 V의 생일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네. 대단하시죠? 네. 인도네시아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인도네시아 방탄 팬 여러분들. 네, 그리고 사진 하나 더 있는데, 아, 이거구나. 이렇게 이제 행진하는 사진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우리 제가 이제 이걸 말씀드리면 우리 그렇죠. 그 방탄소년단이 솔직히 말하면 인도네시아 가수가 아니잖아요. 자기 나라 가수가 아니잖아요. 자기 나라 가수, 엄밀히 따지면 방탄소년단은 남의 나라 사람입니다. 남의 나라. 남의 나라 가수를 자기네 나라 수도 한복판 시내에서 생일 축하 이벤트 하는 거는 보통 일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우리나라 서울 강남에서 저스틴 비버 생일 축하한다고 1000명 모여가지고 막 행진하고 이래봐요. 뭐라 그러겠습니까? <laughs> 사람들이. 말이 안 되는 현상입니다. 이 인도네시아만 한정지어서 말씀드리는 건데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방탄단은 정말 글로벌 가수라는 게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것이죠. 군대 가기 전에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군대 가기 전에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나이가 어렸으니까 팬들도 나이가 어리니까 어린 마음에 시내에 나와서 뭐 방방 뛰면서 축하 이럴 수 있으나 지금 방탄 멤버들이 군대 갔다 와서 30줄이 넘었지 않습니까? 나이도 꽤 들었어요. 그런데 팬들도 같이 나이가 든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대 가기 전이나 지금은 똑같아요. 방탄소년단을 향한 팬들의 막 열의는 똑같습니다. 변한 게 없어요. 그래서 요즘 방탄 팬들이 방탄소년단 멤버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도 발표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는 변한 게 없다. 우리는 늘 기다려왔다. 너 여러분을 기다려왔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걸어가세요. 여러분들이 행복하기만 합니다. 이렇게 이제 방탄 팬들이 굉장히 성숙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청 성숙하죠? 그렇습니다. 자, 사진 추가로 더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영상 볼게요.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영상까지 만드셔가지고 자카르타 시내 행진하고 있습니다. 뷔의 생일을 축하하면서.
Love me again. No, I don't want nobody else. I wish you could love me again, again. I wish you would love me again. No, I don't want nobody else. I wish you could love me again, again.
한번 다시 볼게요.
Without you, baby. I wish you would love me again. No, I don't want nobody else. I wish you could love me again, again. I wish you would love me again. No, I don't want nobody else. I wish you could love me again, again.
네, 인도네시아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인도네시아 팬분들이 이렇게, 이거 올리신 분이 이분이 이렇게 올리셨지 않습니까? BTSV 핫랜드스란 분이. 그래서 인도네시아 김태형 팬덤이 KTH 인도네시아가 2025 태형 생일 이벤트를 개최했다. 이름은 Let's Work Together. 그래서 뷔의 Love Me Again을 부르는 모습이었거든요. 제 소리가 잘 안 들렸는데 여기 BTS 뷔의 Love Me Again을 부르면서 행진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러면 뷔의 사진 하나 더 투척. 가장 최신 사진.
그 비가 스노우피크 모델이 됐지 않습니까? 스노우피크 사진, 겨울 사진. 비가 군대 갔다 온 다음에 완전히 상남자 스타일로 변했습니다. 저 진한 얼굴 보세요. 이제 상남자예요. 그러니까 비가 지금 군대 갔다 온 이후로는 벌크업도 하고 그래서 더 이상 여리여리한 소년 같은 모습이 이제 아니죠. 혹시라도 그런 걸 아쉬워하는 팬이 있으면, 팬분들 계시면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나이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나이에 맞게 하는 것입니다. 네. 이제는 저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비 축하합니다. 자, 마지막에 정국이 할게요. 정국이. 정국이가 가장 최근에, 여러분도 아시지만 가장 최근에 정국이가 마음 고생하고 있는 친구 아닙니까? 그죠? 가장 마음 고생하고 있는 친구 정국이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우리 정국이가 라이브도 누구보다도 많이 해주고, 위버스 라이브 하루에 몇 시간씩 팬들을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그 말도 안 되는 그 어떤 가짜 뉴스 때문에, 그 진짜든 가짜든 중요한 것도 아닙니다, 사실. 그거 하나 때문에 수많은 안티 또는 솔로 팬, 악계 팬, 악계들이 위버스나 SNS에서 막 그렇게, 죄송합니다, 쌍소리 할게요. 지랄하는 거를 정국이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 지금부터 전해지는 뉴스 보시면 여러분 이해하실 거예요. 정국이는 글로벌 스타이기 때문에 또 더 글로벌 스타로 나아갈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사소한 한 줌도 안 되는 국내의 찐따들이 쓰는 SNS 쓰레기 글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아셨죠? 네, 우리 정국이가 오늘 기사가 도배가 됐습니다. 완전 도배가 됐어요. 오늘 기사. 롤링스톤즈의 정국에 실렸거든요. 정국이가, 이거 제가 엊그저께 전해드린 소식인데요. 전 세계 8개 국가에 동시에 표지에 실렸습니다. 롤링스톤 창간 이래 사상 최초의 일이라고 합니다. 롤링스톤은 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음악 전문 매거진입니다. 미국 잡지죠. 가장 권위 있는 매거진, 이거는 권위 있는 매거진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얘네들은요, 음악에 대해서 완전히 분석해서 쓰는 잡지, 매거진이거든요. 우리나라의 그 쓰레기 언론들하고 다릅니다. 그 롤링스톤에서 뭐 분석하면 모든 전 세계 언론들이 그걸 그대로 인용합니다. 아, 어쩌고저쩌고. 그 정도로 이 롤링스톤은 대중 잡지가 아니라 음악 전문 권위 있는 잡지인데요. 여기서 방탄 정국을 표지 모델로 8개국에서 동시에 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면 정국이는 가짜 열애설, 뭐 열애설이 진짜든 가짜든지 중요한 것도 아니고요. 그런 걸 퍼뜨리는 애들은 어떤 애들이냐면요. 다시 말씀드리면 첫째는 방탄 컴백 전에 방탄을 깎아내리려는 세력들의 알바들입니다. 세력들? 그렇습니다.
네, 그 세력들 정치적인 세력도 있고 사회적 세력도 있고 뭐 지금 하이브랑 싸우고 있는 어떤 세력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력과 관계없이 그냥 정국이가 얄미워서 올리는 애들이 있어요. 그렇죠. 저쪽 기획사 팬들 또는 방구석 찐따들입니다. 네. 직업도 없고 남자친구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고 밖에 나가서 사람도 못 만나고 방구석에서 컵라면만 먹고 주머니에 10,000원도 없어가지고 네. 방구석에서 그냥 네. SNS 욕만 하는 겁니다. 얼마나 배 아프겠어요. 저렇게 잘 나가는 정국이가. 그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SNS에서 그 욕하고 가짜뉴스 퍼뜨리고 이런 애들은 첫째는 세력, 둘째는 찐따, 이렇게 보시면 간단합니다. 정말 정말 찐따들입니다. 밖에 나가면 얼굴도 못 마주치는 찐따들이 글로 정국이가 어쩌고저쩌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전혀. 못생기고 찐따, 남자고 여자고 아주 사회에서 도태된 애들이 정국을 욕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정국이는 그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글로벌 top of top of star이기 때문에. 자, 다시 설명드리면요. 우리 정국이가 전 세계 8개국과 롤링스톤 표지에 실렸습니다. 이건 이제 일본 사진이고요. 일본 잡지. 이거는 우리 한국 잡지. 아, 영국 잡지. 영국 롤링스톤. 네. 영국 롤링스톤. 네. 그리고 요게 이제 약간 <laughs> 노출이 있는 거예요. 이거. 이게 한국 롤링스톤이네. 한국 롤링스톤. 그렇습니다. 한국 롤링스톤. 네. 자, 그렇습니다. 한국 롤링스톤. 네. 그래서 어쨌거나 뭐 우리 제 구독자분 중에 여성분들이 훨씬 많고 남성분들도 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사진이죠. <laughs> 남성분들이 남자가 남자만 보면 뭐 별거 없네. 여성분들은 좋아할 아주 사진입니다. 섹시한 사진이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 우리 여성 구독자분들은 좋은 사진입니다. 어쨌거나 그래서 이게 기사 볼게요. 정국이가 어떻게 나왔냐면, 방탄소년단의 정국이 미국 음악 전문지 롤링스톤의 한국, 영국, 일본판 표지 모델로 나섰다. 롤링스톤은 창간 이래 처음으로 3개국의 정국의 단독 표지를 공개했다. 솔로 가수가 롤링스톤 영국의 표지 모델이 된 것은 이번이 사상 처음이다. 아, 특히 영국에서는 솔로 가수 표지 모델 사상 처음이래요. 잡지 내부에는 화보와 함께 정국의 활동, 음악적 방향성, 비전을 담은 인터뷰에 실렸다. 정국의 화보는 미국, 프랑스, 인도, 필리핀, 중국에도 실렸다. 총 8개국에 실렸다. 이렇게 했는데요. 마지막에 정국이 뭐라냐면, 정국 인터뷰에서 제 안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흐름에 끌려가지 않고 흐름을 만드는 예술가이자 한계가 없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다. 맞는 말이에요. 정국군. 흐름에 끌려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아셨죠?
정국이가 흐름을 끌 필요 없고, 뭐가 안티나 이런 또 세력이나 이런 애들이 뭐 SNS에서 막 떠들어봤자 그건 SNS일 뿐입니다. 밖에 나가면 정국이 앞에서 눈도 못 마주치는 병신들이에요. 아, 제 쌍소리 한 번 더 했습니다. 죄송해요. 병신들이니까 신경 필요 전혀 없습니다. 아, 갑자기 생각나는데 어떤 분이 저에게 댓글, 제가 댓글을 그 며칠 지난 다음에 댓글들 다 확인하거든요. 제가 본업이 있으니까 바빠가 다 못 읽어요. 김 기자님, 저 혹시라도 라이브 하시는 중에 좀 심한 욕 같은 거를 좀 하시면 우리 어린 구독자분들이 좀 그렇지 않을까 이런 분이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셨어요. 동의합니다. 네, 감사해요. 그렇습니다. 앞으로 제가 적절히 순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안티들 세력들한테는 그렇게 점잖은 말로 하면 얘들이 알아쳐먹지 못하기 때문에 가끔가다 제가 좀 지나친 소리 나오는 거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어린 구독자분들한테 죄송해요. 그런 방탄단이나 하이브를 공격하는 세력들은 그렇게 선비 마인드로 점잖하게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우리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살아가요. 이렇게 해가지고 알아쳐먹지 못해요. <laughs> 아셨죠? 그래서 제가 어린 구독자들도 있겠으나 가끔 가다가는 콕 찍어서 쌍소리 한 번씩 하니까, 그렇다고 심한 쌍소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쓰레기 지랄한다 뭐 이 정도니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쨌거나 정국군은 그런 쓰레기 안티 찐따들의 그런 지랄하는 거 신경 쓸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우리 정국이 기사 도배된 거 확인할게요. 아까는 사진이고 이번엔 기사. 오늘 정국 기사 도배됐습니다. 정국의 가짜 열애설 오늘부로 싹 다 날라갔어요. 그런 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TV조선, BTS 정국, 음악 전문지 롤링스톤, 한국, 영국, 일본 3개국 표지 모델. 밑에 보면 날짜 2025년 12월 9일 이렇게 돼 있죠. 네. 다음. 네. 제가 오늘 기사 제목만 땄습니다. 여러분 보시라고. 이번에 연합뉴스. BTS 정국, 음악지 롤링스톤, 한국, 영국, 일본 3개국 표지 모델. 모든 언론들이 정국 칭송하는 자세로 돌아나왔습니다. 스포츠 동아, 방탄나 정국 커버 나왔다. 뒤집혀버린 잡지 시장. 자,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오늘 기사 나온 거. 스포츠 조선, BTS 정국, 한국, 영국, 일본, 롤링스톤 지면 장식. 지금은 새로운 도약의 시기. 자, 매일경제, BTS 정국, 롤링스톤, 한국, 영국, 일본 공동 프로젝트 첫 주자 발탁. 여러분 모르셨죠? 완전히 오늘 도배하고 있습니다. 정국의 뉴스가. 일간스포츠. 아, 일간스포츠 약간 껄쩍지근한데 그렇지만 칭찬했으니까. BTS 정국, 롤링스톤 단독 표지 공개, 3개국과 역사상 첫 협업.
모든 언론들이 정국 칭송 이거 바빠요. 스포츠 경향, 이거 일본 스포츠랑 스포츠 경향의 양대 산맥인데? 여러분 말씀 안 해도 아시죠? 무슨 양대 산맥인지. <laughs> 세계는 지금 방탄 정국 글로벌 롤링스톤 얼굴로. 그 다음에 아주 그냥 칭찬을 하고 난리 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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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데일리 BTS 정국 한국, 영국, 일본 롤링스톤 표지 장식 글로벌 프로젝트 첫 주자. 이 기자들 이거 그동안 이렇게 정국 칭찬하고 싶어서 어떻게 참았어? 뉴시스 방탄소년단 정국 롤링스톤 글로벌 프로젝트 첫 주자 한국, 영국, 일본, 한국, 영국, 일본 협업. 이렇게 제가 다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 오늘 기사 뜬 거. 더 팩트 BTS 정국 롤링스톤 사상 최초 한국, 영국, 일본 표지 동시 장식. 네. 또 헤럴드 정국 흐름에 끌려가지 않고 만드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 훌륭한 말입니다. 네. 다음 데일리안 BTS 정국 지금은 도약의 시기, 흐름에 끌려가지 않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어. 지금 상황과 딱 맞는 말입니다. 끌려가지 마. 하고 싶은데 하세요. MBC 연예 BTS 정국 새로운 소식 전했다. 네. MBN 뉴스 BTS 정국 롤링스톤 한국, 영국, 일본 표지 모델. 거의 오늘 몇십 개에서 그냥 정국 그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가짜뉴스 박살내는 BTS란 제목으로 방탄소년단 막내 라인 지민 뷔 정국이 가짜뉴스를 박살내고 있다. 전 세계를 휩쓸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